안녕하세요. 포커스부평의 이수연입니다. 겨울이 정말 한 발짝 더 저희에게 다가왔습니다. 지난 겨울에는 칠 년 만에 찾아온 강추위에 많은 분들께서 추위와의 전쟁을 선포하기도 하셨는데요. 저도 그 매서운 한파가 아직도 생생히 기억나곤 합니다. 여러분들 겨울에는 혹한이나 한파 등 날씨 예보를 꼭 주의하셔야겠는데요. 과연 올해는 어떤 기후변화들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이번 겨울엔 바다의 열사병으로 불리는 엘니뇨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엘니뇨는 열대 동태평양과 중태평양의 해수면 온도가 높은 상태로 수개월 이상 지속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로 인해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다소 높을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올해 겨울에는 지난번보다는 다소 누그러진 것 같아 안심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래도 겨울철 동장군의 역습을 무시할 순 없겠죠. 언제라도 찾아올지 모르는 한파와 폭설에 대비해 여러분들 안전 대비에 철저히 주의하셔야겠는데요. 우리 부평구도 겨울철 재난 대비를 위해 관내 시설에 대한 안전 점검에 경계를 늦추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이곳은 어르신들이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도 즐기며 복지 서비스를 통해 활기찬 노후를 가꿔가는 부평구 노인복지관인데요. 어르신들이 겨울에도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환경 조성을 위해 공기질 측정 등 세심하고 꼼꼼한 점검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어떤 점검하고 계신 거예요?
네, 지금 추운 겨울 날씨 이제 우리가 아무래도 춥다 보니까 이런 실내에서 이제 팬코일을 통해 난방을 하게 되겠죠.
네.
근데 실내의 팬코일을 통해 난방을 하는데 이 팬코일에 아무래도 그 필터하고 먼지가 있고 그러고 또 이제 여기 실내 공기질이 떨어질 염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르신들이 이러한 실내 공기질이 안 좋은 상태에서 계속 장시간 호흡하게 되면 기관지염이라든가 감기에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저희가 사무실이라든가 이런 어르신들 노는 이런 데에서 어, 저희가 수치를 정상으로 수행해간 다음에 어, 게시판이라든가 공단 인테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있습니다.
아, 어.
어, 또한 우리가 급격한 전기 사용 부하라 운영으로 인해서 운영으로 인해서 이제 그 아무래도 전열기 사용이 이제 급격히 이제 늘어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점검도 하고 문화발식 콘센트 이용 상태를 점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가스나 전기 같은 것도 안전 범위가 있나요?
예, 예. 예, 있는 게 아니고요. 이게 법이죠. 그러니까 전기사업법이라든가 도시가스사업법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고요. 그 법에 의해서 이제 우리가 결정하고 우리가 판단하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각 사업 부서별로다가 이제 각 시행하는 것을 점검하는 거를 이제 다 일행을 해서 점검하게끔 만들어 놨고요.
그런데 오늘 점검은 동절기 대비 전기 부하 사용량이라든가 또 열화상 측정법으로 과부하 여부를 시험 측정, 아, 저, 검사하고 있습니다.
구민들의 안전의식 고취를 위한 체험교육의 장인, 부평 안전체험관 내 민방위 교육장에 대한 시설 점검도 함께 진행되었는데요. 겨울철 안전사고의 위험성이 높은 각종 원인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한 철저한 점검이 이루어졌습니다. 네, 동절기 안전점검에 대해서 특별히 주의해야 될 점을 꼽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저 겨울철에는 특히 전기 화재의 위험이 큰 만큼 전기 제품의 규격품을 사용해왔고, 특히 한파로 인한 동파 방지나 미끄럼 또는 낙상 사고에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시설을 둘러보시면서 점검해 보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종합적으로 어떤 의견을 제시해 주시고 싶으세요?
예, 무엇보다 예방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자연재난과 사회재난으로 구분되었다면 지금은 복합성, 다발성 이제 여러 방면의 재난으로 표출이 되기 때문에 기계, 전기, 가스, 건축 등의 무엇보다 체계적인 예방 활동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겨울철 발생할 수 있는 각종 재난의 위험 요소를 사전에 차단하는 맞춤형 점검 활동은 재난에 대한 신속한 대응력을 강화하고 지역사회의 안전한 환경 조성에 대한 믿음을 더해줍니다. 네, 오늘 이렇게 동절기 대비해서 통합 점검 같이 해봤잖아요.
네.
부평구 내에서는 또 시설 관리가 굉장히 잘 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매뉴얼에 의해서 이렇게 관리가 되고 있는 건가요?
아, 예, 저희 공단만의 그 긴급조치반이라고 특별한 조직이 있습니다. 그 특별한 조직은 그 전기나 기계, 소방, 그리고 건축의 전문가로 이루어진 그 저희만의 자체 조직인데요. 그 조직에 의해서 어, 일 년에 세 차례 해빙기, 우기, 동절기 그렇게 세 차례 긴급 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여름이나 겨울 등 이렇게 시기나 절기별로 또 이런 부분은 특별히 유의해야 한다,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우선 그 해빙기 점검은 기간에 그 국가안전대진단을 실시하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그 국가안전대진단 대상 건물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저희 이 긴급조치반이 그에 못지않는 점검을 실시하고, 그래서 저, 그 전반적인 시설물을 어, 통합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기 때는 이제 아무래도 그 태풍이나 아니면은 어, 침수 피해 이런 거에 대비해서 배수로라든지 아니면 뭐 배관 동, 어, 배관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동절기는 아무래도 이제 화재의 위험이 크다 보니까 화재 대비를 주 목적으로 점검을 하고요. 어, 동파 방지나 아니면 낙상사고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중점적으로 점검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안전사고는 무엇보다 사전점검과 선제적 예방조치를 통해 방지하는 것이 필수인데요. 겨울철 사용량이 증가하는 가스와 전기시설, 동파 방지를 위한 계량기와 수도시설 등 각 가정에서의 위험 요소는 없는지 여러분도 관심 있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겨울철에는 감기와 같이 정말 반갑지 않은 손님들도 찾아오곤 하는데요. 겨울철 각종 감염 질환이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겨울, 생활 속에서 지켜낼 수 있는 감염병 예방수칙을 꼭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식중독과 장염 같은 바이러스 질환은 여름철 불청객만이 아닙니다. 겨울에도 기온 변화로 인해 바이러스를 비롯한 다양한 감염성 질환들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와 노약자에 대한 각별한 주의와 예방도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요즘 이 겨울철에 각종 감염성 질환 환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질환에 어떤 것들이 구체적으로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감염병이란 직접적인 접촉이나 음식, 오염된 음식물의 섭취, 호흡기 등으로 인해 전파되는 질환으로 어, 특히 법정 감염병의 전파 경로 등 특성에 따라 일 군에서 오 군 지정 감염병으로 구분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요즘처럼 일교차가 크고 추운 겨울에는 인플루엔자나 노로, 호흡기 세포융합 바이러스 같은 감염병이 활동하기 좋은 시기로 특히 관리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각각 그런 원인균마다 나타나는 증상들도 굉장히 다양할 것 같은데요. 이런 증상에는 이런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다 하는 것들하고 또 어떻게 하면은 예방할 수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아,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소화기계 감염병과 호흡기계 감염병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네.
소화기계 감염병의 경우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식중독이나 노로, 로타바이러스 감염증이 있고요. 어, 주 증상으로는 복통, 설사, 구토 등이 있습니다. 호흡기계 감염병으로는, 어, 인플루엔자나 세포융합 바이러스 등이 있고요. 어, 저희 주 증상으로는, 어, 기침, 가래, 인후통 등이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의심되시면 빠른 시일 내에 의료기관을 방문하시어 진료와 치료를 받으시는 게 가장, 어, 올바른 방법입니다.
네, 그럼 감염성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꼭 필요할까요?
예, 감염성 예방을 줄이기 위해서는 간단한 감염병 예방 수칙 준수만으로도 감염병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감염병 오 대 예방 수칙은 첫째, 삼십 초 이상 올바른 손 씻기, 둘째, 옷소매로 기침 예절 준수하기, 셋째, 안전한 물과 음식 익혀 먹기, 네 번째, 예방접종 받기, 다섯 번째, 해외여행 전 현지 감염병 확인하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겨울철 감염병 예방, 생활 속의 작은 실천으로 건강하고 안전한 겨울 보내세요.
여러분, 겨울철에는 예방보다 더 좋은 의사는 없다고 하잖아요. 각종 감염 질환 예방을 위해서라도 면역력을 높이는 건강 습관들 꼭 지켜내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이제 내게 맞는 필요한 건강관리로 활기찬 겨울나기 실천해보세요. 겨울에는 빙판 사고 등 안전사고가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 시시각각 변하는 노면 상태는 운전에 있어서 안전사고를 높이게 되는데요. 과연 겨울철에는 어떤 안전운행 수칙들이 있을지 함께 알아볼까요? 기온이 영하로 자주 떨어지는 겨울철에는 차량 사고가 급증하는 만큼 안전운행에도 더욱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빙판으로 인해 노면이 미끄러워지면 사고 확률도 급격히 증가하게 됩니다.
기온이 떨어져서 눈이나 비가 내리게 되면 도로 상황이 더 안 좋아지겠죠. 특히 운전자들에게는 블랙아이스가 가장 위험한 요소 중 하나인데요. 눈길 사고 사망자보다 블랙아이스 사망자가 네 배나 더 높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무엇보다 차량 관리를 통한 안전점검이 제일 중요합니다.
겨울철 안전한 드라이빙을 위해서는 차량 상태를 점검하는 것도 필수겠죠? 차량의 부동액과 엔진오일을 점검하고 타이어의 마모 상태도 확인해야 합니다. 겨울철에는 온도차가 심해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기 때문에 타이어의 마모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사장님, 지금 차 타이어 상태가 어떤가요?
타이어 상태는 아직은 괜찮습니다.
그래도 공기압을 조금 넣어야 되는 상태인 거죠?
예, 예. 공기압은 삼십육 정도, 승용차는 삼십육, 여기 알브이차는 사십에서 사십오 정도 넣습니다.
아, 지금 넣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아,
저기 이제 소리가 납니다. 삐삐 소리가 나면 바람이 다 들어갔다는 소리입니다.
아.
타이어 안전주행을 위해서라도 공기압을 자주 확인해야 하는데요. 타이어의 공기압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적으로 감소하게 되지만 겨울철에는 수축 현상으로 인해 더욱 빨리 감소하는 경우가 많아 주기적으로 확인 후 조정해줘야 합니다.
애들이 자주 빼가고 장난칠 때가 있어요. 예.
네, 사장님, 겨울철에 차량들이 안전 점검 받으러 많이 올 것 같은데 주로 어떤 것 때문에 많이 점검을 오시나요?
일단 타이어 압력하고 타이어 이제 마모 상태, 겨울에는 이제 아무래도 타이어가 미끄럽다 보면은 이제 닳아져 있으면 많이 밀림 현상이 나기 때문에 타이어 상태로 많이 옵니다. 부동해가고.
음. 겨울철에 운전을 할 때는 침착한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한데요. 도로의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감속주행이 우선이 돼야겠죠. 아무리 베테랑 운전자라도 경력이 안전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 운전 실력을 자만하다가는 자칫 한순간의 방심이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절대 과속은 금물입니다. 겨울철 안전운행 약속.
겨울철에 한파나 폭설을 대비해서 생활 속에서 지킬 수 있는 안전수칙 같은 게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주민 여러분께서는 대설이나 한파 등 기상정보를 주의 있게 들으시고 어, 특보 발효 시 자가용의 이용보다는 지하철, 버스 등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자동차의 타이어, 배터리 및 오일 상태를 사전에 점검하시고 음, 스노우 체인 등 월동용품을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눈이 내릴 시 내 집 앞, 내 점포 앞, 우리 동네는 스스로 치우시고 도로변에 자동차를 세우지 않도록 합니다. 아울러 그 특보 발효 시 어린이나 노약자의 경우 외출을 가급적 삼가하시고 외출 후에는 손발을 씻고 과도한 음주나 무리한 일로 피로가 쌓이지 않도록 합니다. 또한 음, 각 가정의 수도 계량기 및 수도 배관이 동파하지 않도록 보온 조치하도록 합니다.
무엇이든 사소한 방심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우리 모두 조금만 더 안전에 신경 쓴다면 따뜻하고 행복한 겨울 보낼 수 있을 겁니다. 겨울에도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질 수 있다고 하니까요. 건강관리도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겨울철 사건 사고 제로화. 예방과 실천으로 이젠 걱정 없습니다. 우리 모두의 안전의식 생활화로 평화롭고 안전한 부평의 겨울을 함께 만들어갑니다.